예, 할렐루야. 귀가 열렸습니다.
할렐루야.
할렐루야.
하나님께서 지금 계속 귀를 열고 계십니다.
아멘.
아까 간증 들으셨죠? 우리 권사님의 시아버님이 정말로 죽을 지경이었는데 기적적으로 살아나시고 완치되셔서 그것을 보시고 그 병원에서 오늘 처음 오신 할아버지세요. 이분이 젊었을 때, 젊었을 때 그 사우나에서 일을 하시면서 너무 이제 고열이나 이런 것에 시달리셔서 이 오른쪽 귀가 청력이 상실되셨습니다. 그런데 오늘 여기 와서 예수님 말씀 듣고 그러면서 귀가 열렸습니다.
할렐루야.
귀가 열려서 너무 잘 들으시길래 저는 이분이 원래 좀 들으시나 했더니 진짜 안 들렸던 분인데 예수님 감사합니다, 할렐루야 다 따라하고 계십니다.
아멘. 아멘.
하나님께서 이분의 지금 마음이, 모, 몸이 많이 아프세요. 그런데 하나님이 귀를 여시고 이제 온전한 치유로 회복시키실 것을 믿습니다.
아멘.
아멘.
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아멘.
아멘.